자, 귀납법, 수학적 귀납법. 얘는 이제 증명하는 방법 중에 이제 하나의 방법인 건데, 자, 일단 여기 내용을 좀 봅시다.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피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다음 두 가지를 보이면 된다. 자, 무슨 얘기냐. 첫 번째 지금 보여야 되는 게 n은 일일 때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 왜 이게 일을 집어넣는 거냐면 스타트 값부터 먼저 집어넣으라는 건 거예요. 지금은 자연수 n에 대하여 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일을 넣은 거지만 명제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n이 오보다 큰 자연수일 때 다음 명제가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뭐, 뭐, 표, 뭐 증명해 주세요 라는 문제가 있었을 때는 일을 집어넣을 게 아니라 스타트 값이 몇이죠? 오잖아요. 오일 때 일단 피 오가 성립하는 거를 보여주는 건 거예요. 자, 순서를 다시 볼게요. 자연수 n에 대하여 라 했기 때문에 일 집어넣어서 우선은 피 원이 성립하는 걸 보여줍니다. 그다음 두 번째를 뭐를 보여주냐면 케이일 때, 그 임의의 어떤 순서를 그냥 데리고 오는 거예요. 케이번째라고 해서. 자, 만약에 케이번째의 명제가 성립한다고 뭐 한대? 뭐 한대? 가정한댔죠. 일단 피케이가 성립한다고 쳤을 때 이 다음 게 피케이 플러스 몇이겠어요? 일이 만약에 성립을 하면, 다시 요거는 그냥 우리끼리 성립하자고 가정을 먼저 하자는 겁니다. 그걸 이용해서 K 플러스 일 번째에서도 그 명제가 성립을 한다면은 증명이 완료가 된 거예요. 자, 왜냐? 내가 맨 처음에 P 몇이 성립하는 걸 보여줬어? 일이 성립하는 거를 맨 처음에 보여줬잖아요. 그럼 이 뒤에 있는 명제가 뭘 뜻하는 거냐면 피 일이 성립했기 때문에 피 이도 성립할 것이고, 피 이가 성립했기 때문에 또 피 삼이 성립할 것이고, 피 삼이 성립했으니까 피 사가 성립할 것이고, 이렇게 도미노처럼 쭈루룩 증명이 다 돼버린다는 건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내가 설명할 수 있어도 이 귀납법을 이용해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명제가 성립하는 거를 보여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방법을 우리가 쓸 거고요. 자, 일단 문제를 볼게요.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피엔에 대하여 두 명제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일이 모두 참이면 명제 피엔 플러스 삼이 참이라고 한다. 자, 지금 나한테 준 예시는 뭔 거냐면 피엔 이거랑 그 다음에 피엔 플러스 일이 모두 뭐가 되면? 모두 참이면은 뭐가 참이라는 거야? P? 뭐가 참이래 얘들아? n 플러스 삼이 참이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 명제를 이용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피엔이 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는 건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작은 숫자의 어떤 애들만 내가 참이라는 조건만 붙여줘도 그것들로 인해서 요 명제에서 그 다음 숫자, 그 다음 숫자 계속 참이 나올 수 있을 거라는 건 거죠. 그럼 최소 어떤 애들이 참이 돼야 이게 자연수상에서 항상 참이 될 수 있냐, 이런 문제고요. 그럼 당연히 일단 피 일과 스타트 값인 피 이는 참이 돼야 될 겁니다.
자, 이 두 개는 일단은 뭐 갖춰져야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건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일단 얘네가 참이라면 뭐가 참이 되는지 봅시다. 자, 피일과 피이가 참이라는 거는 여기 일을 넣은 거기 때문에 뭐가 참이 되는 거예요? 피사가 참이 되는 거다, 그죠? 오케이, 그럼 피사가 참이구나. 근데 여기서 끊겨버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 할 수가 없죠. 오케이, 그러면은 피이가 있었으니까 P 누구도 참이라 해볼까요? 삼도 참이라는 게 나왔다고 칩시다. 지금 내가 뭐뭐뭐 쓴 거냐면 피일, 피이, 피삼까지 참이 될 수 있도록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건 거예요. 그럼 얘네 두 개가 참이 돼버리면은 뭐도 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집어넣으면은 피오가 참되죠. 어, 그럼 연달아서 연속된 두 숫자가 참인 게 지금 나왔잖아요. 그쵸? 자, 사랑 오가 참이면은 또 뭐가 참이 되는 거야? 여기 사 들어가면은 그치, 피칠이 참이 되는 거다. 그죠? 자, 피칠이 참이어버리면은 이제 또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있어요? 지금 연속된 숫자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피이랑 피삼 말고 피일, 피이, 피삼 다 썼는데 안 됐죠? 피일, 피이가 참이면은 피, 피삼이 참이면은 피오. 피사가 참이었다고 해볼게요. 이거 지금 너무 다 끌고 오면 안 되거든요. 일단 피일, 피이가 참이면 P 몇이 참인 거야? 그치, 사가 참이 되는 거다. 그죠? 피삼, 피사, 피오. 아, 내가 안 썼구나. 미안해. 자, 다시 피삼, 피삼이, 아, 피삼이랑 피사가 그럼 참이 된 거니까 얘네 두 개 참이 되면은 뭐가 되는 거야? 피오도 참이 되는 거다. 그죠? 그럼 얘네 두 개 때문에 일단 P 몇이 참이 됐고 칠이 참이 됐다. 그죠? 근데 여기서 이, 삼을 내가 안 썼지. P, 응? 삼, 사 이거 뭐야? 어, 내가 너무 엉망진창으로 하고 있잖아. 다시 피이랑 피삼. 피이랑 피삼이 참이면 누가 참인 거라고? 피? 오가 참이 되는 거지. 그 피사, 피오 때문에 누가 참되는 거고? 피칠이 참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여기서 지금 안 한 게 피삼, 피사 안 했죠. 피삼이랑 피사도 지금 참인 게 나온 거니까 얘네 두 개 참이면은 P 누가 참이 되는 거야? 피육도 참돼서 이거 두 개 참되니까 또 뭐도 참이 되는 거예요? 피팔이 참이 될 거고 얘네 두 개 참이니까 또 뭐가 참될 거고 피육이랑 칠이 참이니까 그치, 구도 참될 거고 이런 식으로 연쇄적으로 다 참으로 나올 거라는 건 거죠. 그럼 최소 참이 돼야 되는 명제가 뭔 거냐면 일, 이, 삼이 다 참인 게 나와줘야 된다는 건 겁니다. 요것만 나와줘도 이 명제를 이용해서 모든 자연수에서 참인 게 밝혀질 거라는 건 거죠. 그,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건 이제 주어진 명제가 이 문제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식으로 돌려보면서 어떤 게 최소 조건인지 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조금 이제 수학적 귀납법 다음 문제가 되는 건데, 이게 내가 실제로 증명하는 문제는 내신 시험에서 나올 수도 있고 뭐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요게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모의고사에서 꽤나 빈출입니다. 증명이 일단 증명이 쫙 써져 있고 그 다음에 빈칸을 뚫어놔요. 빈칸을 뚫어놓고 내가 그 빈칸을 채우는 걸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귀납법의 흐름을 내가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까 우리 했죠? 요 귀납법으로 증명하고 싶으면은 지금 이 자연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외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기억나나요? 설마. 맞지, 나지, 나지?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n 곱하기 일 플러스 일까지. 자, 그러면은 맨 처음에 n이 몇일 때 성립함을 보여주랬어? 그치? n이 일일 때. 자, 요거를 땡땡땡 기역이라 해볼게요. 자, n이 일일 때 여기 일 집어넣어주면은 일 곱하기 이부터 시작해서 n에 일 집어넣은 것까지 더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여기 일 집어넣으면 그냥 몇이 되는 거야? 일 곱하기 로 끝나는 겁니다. 좌변은. 그래서 뭐 아마 좌변 이렇게 써놨을 수도 있는데 좌변은 어쨌든 간에 일 곱하기 이고요. 여기 우변은 몇인 거냐면 삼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우변이라서 같아 달라? 이거랑 이거랑 같아요 달라요? 같은 거죠. n은 일일 때 기역이 성립한다. 요걸 먼저 말을 해주는 거예요. 요까지 괜찮을까요? 자, 칠판 먼저 봅시다. 자, 칠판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자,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임의의 K번째에 대해서 저 기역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먼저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가 K 집어넣어 볼게요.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자, n에다가 뭐 집어넣어야 돼? K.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일 때 요 기역식이 성립한다고 해보자. 즉 삼분의 일 곱하기 K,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자는 겁니다. 한다고 가정하면 요게 가정됐을 때 뭐가 지금 내가 성립해야 되는 거냐면 K 플러스 일 번째에서 성립을 해야 되는 건 거예요. 이거 바로 다음 게 성립하면 첫 번째가 됐으니까 두 번째도 될 거고 두 번째 됐으니까 세 번째도 될 거고요. 자, 그럼 K 플러스 일 번째 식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써보겠습니다. 자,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이렇게 가겠죠. 방금 전에 K 곱하기 K 플러스 일, 그 다음 게 더 더해지는 건 거 아니에요. 더 더해지는 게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뭔 거예요? 자, 이게 일단 좌변의 모양입니다. K 플러스 일 번째에서. 그래서 지금 이 식, 요 식을 뭐 니은이라 했다 칠게요. 그래서 니은의 양변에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를 더하자는 거죠. 더하면 그럼 K 플러스 일 번째 식 일단 좌변은 완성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더하겠습니다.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쭉쭉쭉 더하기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을 지나쳐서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렇게 써주는 건 거예요. 좌변을 먼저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여기도 이게 지금 성립한다고 내가 해놓은 거니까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에다가 똑같이 더해지겠죠. 좌변에 더해진 게. 이렇게 더해질 거라는 건 겁니다. 자, 그럼 얘는 내가 좀 정리해 볼게요. 공통인수가 있어요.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 묶이겠죠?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 이왕 묶는 거 삼분의 일로도 좀 묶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뭐만 남아요? K만 남고 여기 뭐 남아? 플러스 삼분의 일로 묶었으니까 아니죠. 삼이 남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K 플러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N K 플러스 일 됐을 거고 여기 K 플러스 이 될 거고 여기 K 플러스 삼 될 거 아니야. 지금 내가 이걸 증명을 해버린 건 거예요. 괜찮나요? 자, 이다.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n이 k 플러스 일일 때에도 주어진 등식이 성립을 한다는 건 거죠. 자, 앞에 봅시다. 앞에. 자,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기역은 항상 성립한다 라고 쓰시면 되는 건 겁니다. 그러니까 별게 없는 거 첫 번째 거에서 성립하는지 보여주고 그다음 K번째 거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K 플러스 일 번째에서도 성립하는지를 내가 보여주는 게 내 하는 역할이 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거를 아마 증명하는 문제는 그때 가서 외우면 되는 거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이렇게 빈칸이 뚫어져 있을 때 그 빈칸에 들어가는 게 뭘지 내가 유추를 하는 일이 더 많을 겁니다. 자, 부등식도 한번 해볼게요. 부등식이 등식보다 좀 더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는 부등호기 때문에 부등호만 성립하면 되는 거잖아요. 등식은 아예 같아야 되기 때문에 딱 떨어져요. 내가 원하는 식이. 근데 부등식 같은 경우는 그냥 크다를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딱 떨어지지 않고 내가 계속 식을 다르게 만들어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일단 해볼게요. H가 영보다 큰 양수일 때, 자, 여기서는 n이 몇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부터 출발하죠. 그럼 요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 거를 증명해달라. 그럼 내가 처음에 넣는 식도요, n에 뭐부터 넣어봐야 돼? 그치, 이일 때 성립하는지 먼저 보여줄 거고요. 자, n에다가 넣어볼게요. 일 플러스 h의 완전 제곱이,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여기 이에이치보다 큰지 성립하라, 큰지 우리 보란 얘기 아니야. 요거를 전개하겠습니다. 일 플러스 이에이치 플러스 뭔가요?
H제곱이고 얘는 일 플러스 이에이치가 되는 건 거 아니에요. 빼버리겠습니다. 빼면은 얘 날라가겠죠. 일 플러스 h, 일 플러스 h 날라갈 거고 h제곱인데 얘가 양수라 했잖아요. h가. 그럼 당연히 영보다 어떻게 써요? 그렇지. 임으로 요게 성립을 할 거라는 건 거죠. 얘가 성립을 한다. 첫 번째 거에서 성립한지 보여줬고, 자, 그럼 두 번째 n이 k번째일 때 요때는 그냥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일 플러스 h의 전체 k제곱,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뭔 h? 케이에이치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가정하고 몇 번째 거가 성립하는지 보여줘야 되는 거야? k 플러스 일 번째에서 성립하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식을 써보는 거예요. 여기서 k 플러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되나? k 플러스 일, 여기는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 에이치, 요거를 내가 유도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내가 써야 되는 식은 딱 요거기 때문에 먼저 좌변 먼저 맞춰준다고 했죠. 자, 그럼 여기서 얘는 일 플러스 h의 k제곱이고 얘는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일 제곱이란 말이에요. 요거 차이가 뭐만 하나 더 곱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일 플러스 h 한 개 더 곱하면 나오는 건 겁니다. 자, 가정한 하자 뭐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럼 요거를, 요거를 뭐 기역이라 하겠습니다. 자, 기역의 식에서 양변에 일 플러스 h를 곱하자는 거죠. 일 플러스 h를 뭐 곱하면, 자, 일단 좌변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일 제곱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얘가 곱해지겠죠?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그 다음에 일 플러스 h 이렇게 될 거라는 겁니다. 당연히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은 변함이 없는 거고요. 자, 요거 전개할게요. 이거 전개하면은 일 플러스 그 다음에 h 플러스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 플러스 케이에이치 제곱 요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유도하는 거는 얘가 얘보다 큰 게 아니라 이거보다 크다가 나와야 되는 건 거예요. 근데 이거 잘 보시면은요, 비슷한 꼴이 있긴 합니다. 얘를 h로 묶어주면은 일 플, 아, k 플러스 일이라 쓸게요. k 플러스 일 h 그리고 케이에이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 아니야. 근데 보세요. 나는 얘보다 크다고 하고 싶은데 거기에다가 어차피 뭐가 더 더해져 있는 거죠. k는 어차피 무조건 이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일 겁니다. 왜냐면 n 자체가 그런 건 거니까요. 그럼 얘는 이보다 큰 자연수고 크거나 같은 h는 애초에 양수인 거니까 얘는 무조건 어떤 수인 거야? 양수가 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거죠. 그럼 이 값이 무조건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에이치보다는 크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얘보다 큰데 얘가 얘보다 크니까 이게 이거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따라서 n이 k 플러스 일, 일 때에도 이제 뭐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한다 라고 쓸 거고, 그러면은 h가 영보다 클 때 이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부등식은 성립한다 라고 쓰시면 되는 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쭉 내려오는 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저 꺼보실래요?